그런 일도 있다. 방송 중에는 그런 거 없었는데 새벽 한 3, 4시쯤에 담배를 피다가 그 소화전에 연기가 이렇게 갔나 봐. 근데 그게 안 멈춰요. 누군가 강제로 멈출 수가 없나 봐. 와, 새벽 4시에 30분을 그렇게 울리는 거야. 진짜 나 미치는 줄 알았잖아. 그래서 아, 이거 진짜 불났다 이러고 내가 놀래가지고 한 20분 정도 있다가 아이 뭐 평소랑 똑같겠지 이러다가 진짜 이건 불인 것 같은 거. 아무리 생각해도 20분이 지났는데 안 꺼져? 이건 진짜 불이다. 그래서 옷을 막 이렇게 막 외출복으로 딱 갈아입고 딱 문을 탁 열었는데 어떤 분이 아, 이건 진짜 불이다라고 생각해서 나보다 한 발짝 빨리 나오신 분이 계셨던 거야. 그분이 집으로 다시 들어가시더라고. <laughs> 내가 문을 딱 열었는데 그분이 아이씨 뭐야 이러면서 문 이렇게 다시 집으로 들어가시더라고. 그래서 내가 문을 열고 바로 닫았어. 아하! 그러고 다시 주섬주섬 잠옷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누웠어. 그래서 떼레레레레레레 그 소리 들으면서 또 꿈뻑꿈뻑 어둠 속에서 눈만 깜빡이고 있었지. 언제 끝나지? 근데 그런 일이 되게 자주 있어요. <laughs> 그리고 이 빌라가 좀 그거야. 약간 연식이 있는 빌라거든요? 그래서 약간 그 관리하는 방식이 되게 구시대적이야. 뭔 줄 알아? 그러니까 건물을 관리하는 방식이 굉장히 옛날 방식인 거야. 그래서요, 저 어느 날 이제 김마마 그냥 평소처럼 컴퓨터 앞에 앉아서 게임을 하고 있었다? 근데 갑자기 밖에서 쾅쾅쾅 이러면서 계십니까? 몇백 몇 호 계십니까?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어? 어? 하고 문을 이렇게 찰칵 열었다? 그랬더니 소식 들으셨죠? 오늘 이거 문 교체하는 날입니다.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예? 문 교체요? 이랬는데 갑자기 있잖아. 나는 예? 예? 이랬는데 갑자기 막 벅벅 하면서 내 현관문을 뜯는 거야. 갑자기 벅벅 하면서 내 현관문을 뜯는 거야. 그래서 난 너무 놀라가지고 예? 이랬는데 아, 소식 못 들으셨어. 오늘 문 교체하는 날이에요. 이러더니 내 현관문 뜯어갔어. 내 현관문 뜯어. 그러더니 갑자기 어떤 그 할머님들이 이렇게 막 들어오셔요. 막 실례 좀 할게 예 이러면서 막 들어오셔요.
저번에 방역하던 거만 봐도 키키키키윽.
그래서 내가 예? 아, 할머님들은 또 누구세요? 이랬는데 아, 문 교체하는 김에요. 페인트 칠도 좀 하려고 예. 벅벅벅 들어오셔가지고 화장실 앞에 이렇게 페인트 칠해. 막 화장실 문 옆에 막 페인트 칠. 뭐지? 아니 이게 뭐지? 그래서 나는 내 침대에 또 가만히 앉아가지고 눈 껌뻑껌뻑 하고 있었다니까?
키키윽.
진짜 이건 무슨 트루먼 쇼야? 그래서 나 내 침대 위에 가만히 앉아가지고 눈만 껌뻑이고 있었어. 그래서 할머님들이 막 자기들끼리 뭐 재밌는 얘기하면서 아니 어제 옆집 영식이가 있잖아 이러면서 막 그 페인트 칠을 슥싹슥싹 그러고 가시더라고요. 아무 소리 소문 없이 나한테 문자 한 통 없이 갑자기. <laughs> 그래서 약간 그 관리 방식이 좀 구시대적이야. 아무리 그래도 나 그래도 아가씨인데 <laughs> 아가씨 혼자 사는 집에 갑자기 현관문을 벅벅 뜯어내질 않나. <laughs> 갑자기 할머님들 들어오셔가지고 페인트 칠을 하시질 않나. 진짜 약간 와르르 맨션 같은 그런 느낌? 여기가 자다 일어나서 현관문 뜯긴 거 맞나요? <laughs> 맞습니다. <laughs>